난 유복한 집안에서 태어났다. 할아버지는 오랫동안 국회의원으로 지내셨고 할머니는 동네에서 유명한 부잣집안이셨음. 금전적 이유로 스트레스를 받아본 기억도 없었고 돈에 쪼들려 무언가를 포기해본 적도 없었기에 하고 싶은 건 모두 할 수 있었음. 그렇게 모든 것을 누리며 대학생이 된 나는 어느덧 인생이 너무 루즈해졌고 스스로 무언가를 하고 싶다는 생각에 처음으로 고깃집 알바를 시작했음.
불판 좀 닦아라.
여섯 시간 동안 불판을 닦고 고작 오만 원을 손에 쥐었을 때 내가 누리던 것들이 다른 누군가에겐 얼마나 큰 노력인지 깨달았음. 고깃집 알바를 그만둔 나는 이번엔 과외를 시작하게 됐고 처음 과외 학생을 카페에서 만났던 날 귀여운 학생 한 명이 나를 기다리고 있었음.
잘 부탁드려요.
당연히 나보다 어린 줄 알았지만 학생은 당시 스물네 살의 누나였고 누나는 가정형편이 어려웠기에 학업을 포기하고 돈을 모으느라 시간을 보냈다며 이번에 교대 진학을 위해 수능을 본다고 했음. 나이야 어찌됐든 누나는 세 살이나 어린 나를 존대해줬고 그렇게 과외가 시작됐음. 첫 수업 날 누나의 집에 갔을 때 작은 방에 놓인 오래된 책상과 의자가 눈에 들어왔고 누나의 이십 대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상상도 되지 않았음. 첫 수업을 마친 뒤 누나는 봉투에 오십만 원을 담아 내게 건넸지만 나쁜 의도가 아닌 직설적인 표현만 할 줄 알았던 나는
사정이 어려우신 것 같은데 그냥 이 돈은 누나가 쓰세요.
라는 말을 내뱉어버렸고 누나는 울먹이며.
돈 많다고 저를 무시하시는 거예요?